전자레인지 문이 팽하고 열리는 바로 그 순간, 밥 김 사이로 따뜻함만 올라오는 줄 알았는데 사실은 다른 것들도 함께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미세한 입자들이 말이죠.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내일부터 냉동밥 데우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지금까지 안전하다고 믿고 써왔던 것들 중에 생각보다 위험한 게 많다는 거예요. 문제는 밥이 아닙니다. 바로 그 밑에 있는 그릇이었어요. 우리가 매일 무심코 전자레인지에 넣는 그 플라스틱 용기 말입니다. 편의점에서 사온 도시락 용기, 배달음식 플라스틱 통, 심지어 전자레인지용이라고 써있는 용기까지도요. 고온에서 반복해서 데우다 보면 플라스틱에서 미세한 입자가 더 많이 나올 수 있거든요. 이게 바로 마이크로 플라스틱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지만 우리 몸속으로 들어가면 쌓이게 됩니다. 물론 하루 이틀로 당장 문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매일 쌓이는 건 다른 이야기죠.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몸의 회복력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더욱 조심해야 해요. 이미 우리는 일상 곳곳에서 충분히 노출되고 있으니까 굳이 집에서까지 더 늘릴 필요는 없잖아요. 생수병, 택배 포장재, 화장품 용기까지. 우리 주변은 온통 플라스틱 천지거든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안전한 용기와 올바른 방법만 알면 돼요. 먼저 여러분 집 부엌을 한번 둘러보세요. 전자레인지 주변에 쌓여있는 플라스틱 용기들이 보이시죠? 오늘부터는 그것들과 작별을 고해야 할 때입니다. 전자레인지 삼원칙이라고 부르는 게 있습니다. 이걸 모르면 정말 큰일 나요. 첫 번째, 플라스틱은 과감히 버리고 유리나 도자기로 옮겨서 데우세요. 전자레인지용이라고 표시된 것만 사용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유리도 아무거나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강화 유리나 내열 유리를 써야 해요. 일반 유리컵이나 접시는 갑자기 깨질 수 있거든요. 도자기도 마찬가지예요. 금테나 은테가 있는 건 절대 안 돼요. 스파크가 튀면서 전자레인지가 고장날 수 있어요. 일회용 용기나 얇은 랩은 절대 금물입니다.
특히 요구르트 통이나 마가린 통 같은 건 정말 위험해요. 열에 약한 플라스틱이라서 쉽게 녹거든요. 두 번째, 완전히 막아서 데우지 마세요. 증기가 빠질 구멍을 꼭 남겨두셔야 해요. 왜냐하면 밀폐된 상태에서 가열하면 내부 압력이 높아져서 폭발할 수 있거든요. 실제로 계란을 껍질째 전자레인지에 넣었다가 터져서 다친 사례가 많아요. 소시지나 방울토마토도 마찬가지예요. 겉껍질이 있는 음식은 반드시 구멍을 뚫어주세요. 랩을 쓸 때도 음식에 직접 닿지 않게 하고 가능하면 전용 덮개를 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한 번은 꼭 저어주세요. 전자레인지는 마이크로웨이브라는 전파로 가열하는데 이게 골고루 퍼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떤 부분은 너무 뜨겁고 어떤 부분은 차가울 수 있어요. 한번 저어주면 열이 고르게 분산돼요. 세 번째, 전자레인지가 영양을 다 파괴한다는 건 옛날 이야기예요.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 부분이에요. 여기서 놓치면 정말 후회할 내용이 나옵니다. 오히려 짧은 시간에 조리하니까 비타민 씨 같은 영양소가 더 잘 보존되는 경우가 많아요. 일반 조리법보다 가열 시간이 훨씬 짧잖아요. 그러니까 열에 약한 영양소들이 덜 파괴되는 거죠. 특히 채소 데울 때는 전자레인지가 훨씬 유리합니다. 물에 우러나는 수용성 비타민도 보존할 수 있고요. 자, 그럼 실제로 어떻게 데우는 게 가장 좋을까요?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핵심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많은 분들이 냉동밥을 그냥 해동부터 시킨다고 하시는데 그러지 마세요. 냉동 상태 그대로 바로 데우는 게 훨씬 좋아요. 냉동밥을 유리 용기에 옮기고 작은 얼음 한 조각을 밥 위에 살짝 올려보세요. 어, 얼음을 왜 올리냐고요? 이게 바로 비법이에요. 그리고 삼 분 정도 데워주는 거예요. 얼음이 증기로 바뀌면서 수분이 골고루 퍼져서 밥이 훨씬 촉촉해집니다. 마치 갓 지은 밥처럼 되거든요. 중간에 한번 저어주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데우기가 끝나면 바로 꺼내지 말고 일 분 정도 그냥 두세요. 그래야 내부까지 고르게 뜨거워져요. 이걸 전문 용어로 스탠딩 타임이라고 해요. 전자레인지 조리에서 정말 중요한 과정이거든요. 급하다고 바로 꺼내면 겉은 뜨겁고 속은 차가울 수 있어요. 그런데 냉동밥에서 정말 중요한 건 데우는 방법보다 보관이에요.
여기서 실수하면 아무리 좋은 방법으로 데워도 소용없거든요. 칠십 대 김할머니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김할머니는 평소에 밥을 많이 지어서 상온에 하루 종일 두셨어요. 혼자 사시니까 한 번에 많이 해서 며칠씩 드시려고 하신 거죠. 그런데 여름에는 특히 밥이 쉽게 상하잖아요. 그러다가 배탈이 자주 나기 시작하신 거예요. 처음에는 나이 때문인 줄 알았대요. 소화기관이 약해진 거라고 생각하셨던 거죠. 이유를 알아보니 밥을 너무 오래 상온에 둔 게 문제였던 거죠. 상온에서 사 시간만 지나도 세균이 급격히 증식할 수 있거든요. 특히 밥 같은 탄수화물은 세균이 정말 좋아해요. 지금은 밥을 지으면 한 시간 안에 빨리 식혀서 냉장고나 냉동고에 넣으세요. 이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뜨거운 밥을 바로 냉장고에 넣으면 안 돼요. 냉장고 온도가 올라가서 다른 음식까지 상할 수 있거든요. 먼저 상온에서 삼십 분 정도 식힌 다음에 넣으세요. 더 빨리 식히고 싶으면 얼음물에 용기를 담가서 식히는 방법도 있어요. 냉장 보관할 때는 이십사 시간 안에 드시고 재가열은 딱 한 번만 하시거든요. 한 번 데운 밥을 다시 식혀서 또 데우면 안 돼요. 세균 증식의 위험이 높아져요. 데울 때는 전체가 김이 펄펄 날 때까지 골고루 뜨거워질 때까지 충분히 데우시고요. 중심 온도가 칠십오 도 이상 되어야 안전해요. 이렇게 하니까 배탈도 안 나고 훨씬 안전하게 드실 수 있게 됐어요. 김 할머니도 지금은 한 끼 분량씩 소분해서 냉동에 두시거든요. 그러면 먹을 때마다 필요한 만큼만 꺼내서 드실 수 있어요. 여기서 잠깐, 혹시 여러분 중에 혈당 관리하고 계신 분들 있으시죠? 당뇨나 혈당 관리 때문에 밥을 아예 끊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잠깐 그러지 마세요. 지금부터 나오는 이야기는 혈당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한테는 정말 희소식이 될 겁니다. 냉동밥이 오히려 혈당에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이건 정말 놀라운 발견이에요. 밥은 한번 식혔다가 다시 데우면 전분의 일부가 저항성 전분으로 바뀝니다. 저항성 전분이 뭐냐고요? 이름 그대로 소화에 저항하는 전분이에요. 일반 전분처럼 빨리 소화되지 않고 천천히 소화되거든요. 그래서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지 않아요. 마치 식이섬유처럼 작용하는 거죠. 이 저항성 전분은 소화가 천천히 돼서 식후 혈당 상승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혈당 반응이 줄어들 수 있다고 해요. 육십 대 박 아저씨도 이 방법을 쓰고 계세요. 박 아저씨는 십 년 전에 당뇨 진단을 받으셨거든요. 처음에는 밥을 완전히 끊으셨어요. 그런데 한국 사람이 밥을 안 먹고 살 수가 있나요? 너무 힘드시더라고요. 그러다가 이 방법을 알게 되신 거예요. 밥을 지어서 완전히 식힌 다음에 냉장고에서 하루 정도 두시거든요. 그러고 나서 먹을 때 다시 데워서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갓 지은 밥보다 식후 혈당이 훨씬 안정적이더라고요. 혈당 측정기로 직접 재봐도 확실히 차이가 나요. 당뇨 관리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물론 그래도 양 조절은 필수예요. 아무리 저항성 전분이라고 해도 밥은 밥이니까요. 한 공기를 반 공기로 줄이시고 대신 다른 음식으로 채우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밥만 달랑 드시면 안 되죠. 좋은 조합이 따로 있어요. 단백질과 지방, 그리고 식이섬유를 함께 드세요. 그러면 포만감은 올라가고 혈당 스파이크는 완화됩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glycemic load를 낮춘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계란이나 두부 같은 단백질, 생선이나 닭가슴살도 좋고요. 아보카도나 견과류 같은 좋은 지방, 올리브 오일이나 들기름도 괜찮아요. 그리고 나물이나 샐러드 같은 식이섬유를 함께 드시는 거예요. 미역국이나 된장국도 좋고 김치나 무생채 같은 발효 채소도 훌륭해요. 이런 조합으로 드시면 같은 양의 밥을 먹어도 혈당이 훨씬 안정적이에요. 포만감도 오래 지속되고요. 특히 채소는 전자레인지로 데우면 더 좋아요. 왜냐하면 물을 거의 안 넣고 짧게 데우니까 수용성 비타민 손실을 줄일 수 있거든요. 일반적으로 채소를 물에 삶으면 비타민 C나 비타민 B군이 물에 녹아서 버려지잖아요. 그런데 전자레인지는 증기로만 조리하니까 영양소가 그대로 보존돼요. 샐러드용 채소는 살짝 덮어서 삼십 초에서 구십 초만 데워보세요. 브로콜리나 당근 같은 단단한 채소는 이 분에서 삼 분 정도요.
아삭함도 살아있고 영양도 그대로 보존돼요. 색깔도 더 선명해지거든요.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혹시 이런 생각 드시지 않으셨나요? 그럼 전자레인지가 해로운 거 아니야? 이런 걱정 때문에 아예 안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이 부분만큼은 꼭 알고 가셔야 해요. 전자레인지 자체가 문제가 아니에요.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한 거죠. 전자레인지는 마이크로웨이브라는 전파로 음식을 데우는 건데 이 전파 자체는 해롭지 않아요. 방사선이 아니거든요. 우리가 쓰는 와이파이나 블루투스와 비슷한 주파수예요. 물론 출력이 훨씬 높지만 전자레인지 안에서만 작동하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문이 열리면 자동으로 꺼지잖아요. 그리고 전자레인지 문에는 특수한 망이 있어서 전파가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게 되어 있어요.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하면 오히려 더 안전하고 건강한 조리가 가능해요. 기름도 안 써도 되고 고온으로 오래 가열하지 않아도 되니까 발암물질 생성 위험도 적어요. 짧은 시간에 골고루 데워지니까 영양소 파괴도 적고 설거지도 간단하죠. 특히 바쁜 현대인들에게는 정말 유용한 조리기구예요. 하지만 여전히 조심해야 할 것들이 있어요. 금속 재질은 절대 넣으면 안 되고요. 알루미늄 포일이나 은박지도 마찬가지예요. 스파크가 튀면서 화재 위험이 있거든요. 그리고 밀폐된 용기나 껍질이 있는 음식도 주의하셔야 해요. 계란, 소시지, 방울토마토 같은 것들 말이에요. 내부 압력이 높아져서 터질 수 있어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전자레인지 내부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거예요. 음식 찌꺼기가 있으면 그게 타면서 냄새도 나고 전자레인지 수명도 줄어들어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물에 레몬즙 넣고 삼 분 정도 가열해서 증기로 청소하세요. 그 다음에 부드러운 천으로 닦아주면 깨끗해져요. 강한 세제나 연마제는 쓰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정말 많은 내용을 말씀드렸는데요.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고 있다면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해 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계신 어르신들과도 꼭 나눠 주시고요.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작은 실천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삼십 초 체크리스트로 정리해 드릴게요. 플라스틱 용기는 버리고 유리나 도자기 사용하기. 증기 구멍 남겨두고 중간에 한번 저어주기.
밥 지은 후 한 시간 안에 냉장 냉동하기. 냉장 보관은 이십사 시간 안에 먹기. 재가열은 딱 한 번 충분히 뜨겁게 하기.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하나도 어려운 게 없죠. 오늘부터 바로 실천하실 수 있어요. 특히 유리 용기 하나만 준비하셔도 훨씬 안전해져요. 백화점이나 마트에서 전자레인지용 유리 용기 쉽게 구하실 수 있거든요. 비싸지도 않아요. 한번 사면 오래 쓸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한 줄 결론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전자레인지는 그냥 도구일 뿐입니다. 올바른 그릇과 보관 법칙만 지키면 냉동밥을 더 안전하고 더 건강하게 드실 수 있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이나 궁금한 점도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답해 드릴게요. 다음 시간에는 전자레인지로 만드는 간단한 영양 반찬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